안녕하세요, 탁선장입니다. 오늘이 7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뒤에 보시면 좀 전에 그 육젓 가져왔어요. 자, 이거 좀 씨알 보시면 이번에는 잔 씨알이 거의 없고 씨알이 굵은 편입니다. 오늘이 7월 15일 358만원에 매입했어요. 이렇게 지금 여러 상자죠. 좀 씨알 볼까요? 씨알 괜찮죠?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다 볼까? 자, 이건 이렇게 담고 있고요. 속 씨알을 볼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국물을 이제 담고 있어요. 자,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이 앞전에는 육젓을 3kg에 택배에 포함해갖고 54,000원에 판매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가격이 비싸고 또, 씨알이 그만큼 좋으니까 가격이 비싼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3kg에 58,000원으로 인상을 했습니다. 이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 이게 정해진 게 아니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제가 개인적으로 이건 말씀드리는데, 이게 지금 작업을 이제 둘이 아니라 이제 보편적으로 작업을 한둘이서 이거 해갖고는 못해요. 이틀을 할 이거 작업을 끝내려면, 그리고 사람 사갖고 일당 주고 사람 7, 8명이 붙어야 됩니다. 겁나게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지출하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많이는 아니지만 적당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도 마진율을 약간 생각을 하는데 아주 비싸게 저희가 판매하는 거 아니니까 좀 뭐 걱정하지 마시고, 아시죠? 아무튼 5만 3kg에 육젓 58,000원에 판매하니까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새우젓 국물은 보시면은 있는 그대로 이 국물 이대로 제가 보내드려요. 여기다 막 민물을 섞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보관은 냉동 보관하십시오.